안녕 퓨즈. <laughs> 제이어스 혼자 왔어요. 스케줄 끝나고 왔는데 네, 퓨즈분들이 또 팬 쇼케이스 되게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저희도 즐겁게 퇴근을 했습니다. 일단은 또 우리 퓨즈들 덕분에 지금 음원 차트를 보는데 온앤오프가 또 스쿰피 스위밍이 차트 1위를 하고 있는 음원 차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이렇게 보이스라도 <laughs> 브이라이브를 켰어요. 퓨즈 덕분에 이렇게 값진 경험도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멤버들도 다 봤어요. 차에서 오면서 봤는데 또 재영이는 와이엇은 처음에 벅스 1위야 우리 이러니까 벅스가? 벅스! 에이 거짓말 치지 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 진짜 1위야 보여달래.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여주지? 벅스를 들어가가지고 차트 들어가가지고 찾아서 보여줬더니 오 진짜 말도 안 돼 막 이렇게 리액션 하더라고요. 속으로는 오 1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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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으면서 에이 거짓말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퓨즈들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어떻게 보면 팬 쇼케이스 하면서 하트 진짜 1억 1000 중간에 1억 1000개를 받고 그런 경험도 해보고 온앤오프가 퓨즈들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진짜 거의 믿기지가 않아요 지금. 그만큼 너무 좋고 익숙하다뇨. 익숙하지 않아요. 진짜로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또 스쿰피 스위밍으로 활동할 텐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